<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네, 이번 편에는 파밍 플랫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단딴. 파밍 플랫폼이에요. 우와, 태양, 태양, 태양! 태양 어디 갔어? 태양. 아, 저기 있네. 아, 내 눈, 내 눈, 내 눈. 아, 화면, 화면, 화면. 화면, 화면. 예. 네. 이럴 수가. 아, 스크린샷 내가 왜 찍어? 여튼. 예, 시작할 때 멋있게 시작하려다가 실패했어요. 일단 제가 지금, 네, 이름이 뭐였죠? 예, shader, 예, 마인크래프트 shader, Sonic Shader mod를 깔았고요. 물 보세요. 이쁘다. 출렁출렁거려, 물이. 오, 물이 막 출렁출렁거려. 마인크래프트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나무부터 캘게요. 이제 제가 저번에 테스트 한답시고 월드 좀 들어와 있다가, 네, 나무가 다 자랐어요. <laughs> 들어와 있다가 나무를 다 자라게 만들었어요. 저기 있던 농작물들도 좀 많이 자랐고요. 나뭇잎 흔들린다. 출렁출렁 출렁출렁. 보기 좋네요. 일단 아스메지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닉 shader하고 겹치는 겹치는 것도 힘들고, 예, 게다가 무엇이냐, 아스메지카 자체도 이제 렉이 좀 걸리기 때문에, 예, 혹시 몰라서 이 Sonic Shader mod를 적용시키지 않고 찍었지만 일단은 여기선 되네요. 예, 안전하게 되네요. 그러면은 저번에 다이아칼을 만들었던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었죠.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laughs> 네. 근데 일단 저는 casino를, 일단 이 시리즈를 빨리 끝내고 싶다는 생각밖에. 올. 이 투명한 물을 보소. 아예, 네. 일단은 이제 이 파밍 플랫폼 시리즈를 빨리 끝내야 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여러 가지를 하기 힘들잖아요. 이제 봄방학 되면은 이제 유키랑 같이 그것도 해야 되는데, 마을 전쟁. 그래서 가능한 한 이 게임을 최대한 빨리 끝내기 위해서, 예, 그걸 하러 가겠습니다. 사냥하기 전에 좀 죽어서 허기 좀 풀로 채우고 가죠. 예, 사냥을 해서 경험치를 모은 다음에 casino에서 이제 열심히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이제 casino에서 많이 하다 보면 무슨 VIP가 돼서 어떤 사람이 소환되는데 그 사람이 헬기로 소환해준다요. 그 헬기에 들어가면은 이 게임의 엔딩이라고 하는데, 예, 그 헬기에서 다른 데로 들어가면 저 세컨 팜에 갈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자율적으로 하는 건데, 예, 제가 이거를 애초에 예정하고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빨리 엔딩을 향해서 뛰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새로 올려드린 아스메지카 폴더 보시면은, 예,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이 파밍 플랫폼 월드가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 일단은 몬스터 잡으러 가야죠.
먹을 건 필요 없습니다. 괜히 잃어버린 아이템만 늘어나요. 다이아검 하나도 부담스러워 죽겠구만. 갑시다. Hello monster, monster, fucking monster, come here. 예, 몬스터 돌아가는 것도 이쁘네. 일단 뭐죠? 소닉 쉐이드의 모드 특징이죠. 어두운데 밝은, 어두운, 뭐냐, 어두운데 밝고 횃불 붙여도 뭔가 밝은 것 같지도 않고. 예, 원래는 여기 엄청 밝은데 횃불 두 개로 이 정도밖에 안 밝혀져요. 소닉 shader 특징이죠. 내려갑시다. 좀비들을 빨리빨리 잡아야 되는데 스폰이 안 되네요. 지금 내가 지금 노멀로 하고 있는 거, 너무 difficulty normal인데 왜 이렇게 몬스터가 안 나와? 어디 스폰 됐다. 위인가? 위에다, 위에다. 오, 내려가셨어. 네, 잡죠. 이제 제가 좀비 서바이벌 맵 하다가, 예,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좀비 서바이벌 맵 좀 해줬거든요. 근데 그거 하다가 여기서 나오는 이 찌끄레기들 보니까 너무, 너무 느리네요. 애들 저한테 다가오는 게. 물론 저기 스켈레톤 안 나오셔도 됩니다만. 또 스켈레톤 뼈소리가 나. 아, 데미지 인디케이터 적용시키면은 애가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데미지 얼마 받았는지도 알 수 있는데, 예, 스켈레톤 한번 잡아볼까요? 없네? 어디 있어 또? 아, 참! 제가 이번에 설 연휴에 이제 시골을 안 내려가게 됐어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올라오실 건데 뭐하러 저희가 시골로 또 내려가요. 그래서, 예, 얼떨결에 저희가, 예, 마지막 폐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 내려갈 수 있게 됐는데, 예, 시골에 안 가게 됐는데, 그래도 이제, 예, 월요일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서울로 올라오시기 때문에, 내일 일요일이죠. 내일 일요일에는 부모님 다 쉬시잖아요. 예, 그래서 일요일부터 아마 다음 주 일요일까지 영상을 못 올리거나 혹은 올라가더라도 짧게 몇 편, 예, 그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에 계신데 손준놈이 컴퓨터 보고서 미친놈처럼 혼자 대화하고 있으면 얼마나 슬프시겠어요. 예, 하나밖에 없는 장손이 컴퓨터 보고서 미쳐가지고 혼자 떠벌떠벌거리고 있으면은 그것도 컴퓨터 보고 존댓말하고 앉아있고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래서, 예, 영상은 못 찍을 것 같다는 거. 물론 방송도요. 자, 근데 이거 여러분 이게 뭔 현상인지 아시나요? 제가 컴퓨터를 어휴, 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 프레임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제가 컴퓨터를 바꾸고 나서 창모드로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아프리카 TV에서 방송을 하려고 그러면 프레임이 40으로 고정됐네? 네, 설정을 잘못했나 보네요. 네, 또 까먹었어, 씨. 네, 제 머리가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여튼 창모드로 하거나, 창모드로, 마인크래프트를 창모드로 영상을 찍으려 하거나, 혹은 이제 아프리카 방송에서 방송할 때는 무조건 창모드로밖에 못 찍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찍으려 그러면은 프레임은 막 180, 180 막 이렇게 나오는데 뚝뚝 끊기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를 저기 왼쪽 아래 보시면 그래프가 있잖아요. 왼쪽 아래 그 이제 초록색으로 이제 저 그래프가 저렇게 이렇게 찍을 때처럼 일정하게 그래프가 되어야 되는데 그 창모드로 찍으면은 이제 평탄하게 나오다가 갑자기 위로 하나가 팍 이렇게 치솟고 왼쪽에 하나 있죠. 예, 갑자기 팍 치솟고 팍 치솟고 이런, 예, 것 때문에 뚝뚝 끊겨요, 프레임이. 영상, 예, 렉이 걸려가지고 그렇게, 예, 혹시 이거 해결 가능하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레벨 8인데 그냥 가죠. 근데 괜히 목숨 걸 필요는 없잖아요. 몬스터 사냥하는데. 자, 들어가고 아침이다. 그게 아니라 몬스터, 이제 캐슬에 몬스터가 많아가지고 프레임이 내려갔던 것 같네요. 예, 하긴 shader mod니까요. <laughs> 지금 shader mod 하나도 안 건드리고 지금 풀옵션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미쳤어요. 일단은 먹을 거. 이거 빵 하나 만들죠? 딱 미리 3개 있는데. 자, 솔직히 농작물 팔아가지고 돈 버는 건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이거, 아, 내 눈, 내 눈. 아, 이럴 수가. 이렇게 밝은 태양이라니. 네, 얼굴에 뽀샵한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돈도 최대한 들고 갈게요. 레벨, 돈을, 레벨, 아니, 레벨을, 무엇이냐? 레벨을 돈으로, 아닌데? 돈을 레벨로, 예, 바꿀 수가 있죠. 룰렛 돌리는 거에서. 이거 14원, 아, 여기 아닌데. 네, 14원에 다, 네, 레벨 14로, 아니, 총 합해서 총 레벨 22로 오늘 결말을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끝을 봐야겠어요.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여기 redstone이 많이 사용되는 데라서 렉이 걸리긴 하지만 Sonic Shader mod가 뭔가 장착하고 있으면 렉이 좀 덜 걸리는 그런 착시 현상을 주기 때문에 일단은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슬롯 머신. 내가 저번에 어떤 거 들어갔었죠? 제가 저번에 어떤 거 들어가가지고 레벨을 바꾸는 게 어떻더라? 여기였었죠? 네, 제 기억상 이건 것 같아요. 룰렛! 독. 그리고 여기. 이거 하면 돼요. 아, 어? 뭐야, 1레, 1너겟 1레벨. 이거요. 왜 안 되죠? 아니? 왜, 방금 뭐죠?
검은색 걸렸다. 블랙. 아니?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었나봐. <laughs> 뭐지 그럼? 네, 아, 설마. 맞추는 건가? 저 초록색이 에메랄드고 빨간색이 금인가? 하여튼, 예, 맞추는 거였나 보다. 틀린 거였나 봐요. 여튼 예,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아마 검은색이 금 덩어리, 예, 금 덩어리고, 이거는 이제 금 조각, 조각은 이제 빨간색 걸리면은 만약에 제가 빨간색 조각을 얻겠다 해놓고서, 예, 돌렸는데 빨간색이 걸리면은 이제 레벨 1과 금너겟 하나를 주는 거고, 에메랄드를 얻겠다고 해서 초록색 걸리면은 레벨 1, 레벨 5랑, 예, 에메랄드 하나 주고 뭐 그런 건가 봐요. 예, 어려운 거였네요. 대충 눈치는 깠어요. 그러면은 뭘 해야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Wheel of the Fortune. 갑시다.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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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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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한 거, 저거, 저거 이쁜 거 반짝한 거, 블링블링한 거. 아, 이럴 수가. 금너겟 하나 주네요. 지금 필요한 건 돈이 아닌데. 여기서 해볼까요? 여기는 레벨도 주잖아요. 이거 슬롯 머신 하죠. 제발, 제발. 제발, 에메랄드 걸려주시죠. 아, 다이아, 에메랄드. 아, 날렸다. 잠깐만, 오늘은 개털인가요? 이러면 안 되는데. 다이아! 이게 은근히 많이 걸리네. 이럴 수가. 지금 레벨 얼마 없어. 잠깐만, 이거 게임 끝내려고 하는데 내가 끝이 날 것 같은데, 전재산이? 아! 야, 이건 아니지. 땡 치고 나서 더 돌았잖아, 좀 더. 야, 야, 잠깐만. 나 오늘 본전은 뽑을 수 있니? 에메랄드 한 번만 걸려주세요. 양심, 노노노노노노노노, 이런 거 노노해, 노노해. 아, 에메랄드. 에메랄드 걸린다, 에메랄드! 에메랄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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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레벨 1 남았는데 이건, 예, 가위바위보나 하죠. 제가 그래도 가위바위보 패왕 아닙니까? 아, 남자는 주먹이죠. 예, 첫 방은 주먹이 좋습니다. 주먹 딱! 하면은 주먹. 다시. 예, 그래도 이제 남자는 계속 주먹을 쥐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아! 이런 씨. 레벨 8로 1원 벌고 갑니다, 여러분.
내 돈! 내 돈! 아니, 내 돈이란다. 내 레벨! My level! Fucking level! Please give me my level! 아, 이거 castle이잖아. 순간 멍 때리고 가다가. 아, 레벨. 레벨. 내 레벨 8이. Fuck. No, no. Fucking. 그럼 이거 다시 걸어놔야 되는데? 알겠다. 아, 진짜. 레벨만 날아갔네요. 그러면은 뭐, 예. 얻으러 갑시다. 광물. 아, 잠깐만! 광물 캐러 들어가려고 해도 레벨이가 있어야 되잖아. 아, 이럴 수가. 레벨이 모든 걸 좌우하는 세상이라니. 이렇게 슬플 수가. 네. 레벨이면 다 되네요. 돈이 아니라 레벨이면 다 돼요, 여러분. 아, 이렇게 슬플 수가 있나. 모든 레벨이 다 날아가다니. 힘들게 모았는데. 몬스터 빨리빨리 잡고서 레벨 2 찍은 다음에 광물이나 빨리빨리 캐가지고 이 더러운, 예, 파밍 플랫폼을 빨리빨리 끝내버리죠. 아, 물론 그 게임이 더럽다는, 이 맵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laughs> 원래 예정이 없던 그 맵이잖아요. 예, 예정이 없던 그런 컨텐츠라서, 예, 계속 하다 보면은 제 나중에 일에 지장을 줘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레벨이가 됐네요. 이번 편을 찍고 나서 지금 2시 52분, 이 영상을 30분 가량 찍는다 하면은 대충 한 3시 반쯤? 그러면은, 아, 네. 파크라이 3 튜토리얼 부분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예, 오늘 영상 3편 올라가게 되는데 앞으로 많이 못 올리게 됐으니까 그거에 대한, 네, 예, 나름 보상? 예, 보상이라 해야 되나? 그거에 대한 액땜? 예, 액땜은 나쁜 거 되는 거예요. 땜빵용 영상으로 좀 찍는다고 생각해주세요. 예, 어디 보자. 곡괭이를 혹시 모르게 위에 걸쳐버리면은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네. 혹시 모르게 위에 막 위에 안 내려오고 횃불 위에서 짱짱하게 버티면은 손으로 부셔야 되잖아요. 시간 걸리게. 들어갑시다. 와, 다이아몬드 두 개, 다이아몬드 두 개. 이럴 수가. 들어오자마자 다이아 두 개를 얻었어요. 좋네요. 상당히 좋은데, 아, 이거 또 기다리는 시간이 1분이나 되네요. 이거 다 캐면은 그래도 레벨 더 채워줘가지고 한 번 더 들어올 수 있겠는데요? 내려와, 내려와. 다이아몬드 내려와. 두 번 내려와. 다른 건 한 번씩 내려도 되는데 다이아몬드는 두 번씩 내려와라. 이렇게 구운도만 잔뜩 얻어가네요. 예, 이걸로 뭐 집이나 꾸밀까요? 석탄.
이렇게 금! 이 금 녹여가지고 제 돈으로 쓸 수 있죠. 왜 돈으로는 레벨을 못 살까요? 인벤토리에서 아이템을 빼가는 그런 명령어가 없어서 그런가? 그럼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여기서 저 같은 머리 좋은 사람들은 여기서 쓸 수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 광부님이 꼼수를 알려주시길, 여기서 이 안에 그 광물 캐는 장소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에서 기다리면은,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가 16 곱하기 캐릭터를 중심으로 16 곱하기 16 그 넓이 안에 있는 것들만 작동을 해요. 예를 들어서 몬스터가 스폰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몬스터가 스폰된다거나 농작물이 자란다거나, 그런 걸 할 때는 플레이어 주위 16 곱하기 16 근처에서만 되기 때문에, 월드 자체에서 그걸 다 하려고 그러면 렉이 쩔어주잖아요. 그래서 나름 최적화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기다리다가 들어가면은 저 안에서 작동되고 있던 제 그 광물 자동 생성기들이 작동하다가 나중에 들어가면은 거기 있는 아이템들을 쫙 다 모을 수 있다. 아니, 근데 물론, 너무 편법이라서 다 지금, 다 하기가 좀 그렇지만 레벨 2 됐어요. 갑시다. 또 봐봐요. 이거 생성돼 있죠. 이 어마어마한 석탄과 철을 보세요. 물론 일반 서바이벌 맵에서 하면 이 정도야 그냥 개똥이지만 여기서는 귀하잖아요. 철갑 빨아도 입으면 이제 좀 안전하게 몬스터 사냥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데 말이죠. 이거 광석을 돈으로 바꿀 수도 있었나? <clears throat> 석탄을 바꿀 수, 아, 맞아. 밖에 있는 마이닝 길드 쪽에서 바꿀 수 있죠. 바꿀까? 돈으로? 돈으로 바꾼 다음에 자, 인챈트된 갑옷들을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일지도 모르는데. 주세요. 주세요. 어디, 이거 맞아. 그거 보니까 이게 내려오는 게 있잖아요. 이거 내려오는 게 Too Many Item에 좀 특이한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저게 갑옷 입고 있는 몬스터 스폰, 뭐, 예, 갑옷 입고 있는 몬스터를 스폰시키는 그런, 예, 그 spawner라든가 이렇게 광물을 소환시키는 spawner도 Too Many Item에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spawner를 작동시켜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광물들이 이렇게 하늘에서 떨어지게 되는 거라네요. 심지어 다이아블록 생산하는 것도 있어요. 나무 자랐다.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 좀, 이렇게 캐보는 것도 처음이네요. 물론 여태까지 캐봤지만 파밍 플랫폼 하면서 이렇게 처음 이렇게 하는 건, 이렇게 하는 걸 배웠어요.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무스 그걸로 캔다, 스무스 터, 예, 뭐냐, 무슨 터치였죠? 세이? 무슨 터치였는데? 아, 기억이 안 나. 기억해내야 돼. 예.
무슨 터치였는데? 스무스 터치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예. 여튼 부드러운 손길. 뭐였더라 그게? 씨, 기억이 안 나. 아, 잠깐만, 이거 여기서 볼 수, 아, NEI 모드 지웠구나. 여튼 스무스 터치 맞나? 아, 예, 기억력이 나빠가지고. 여튼 그걸 쓰여가지고 광물들 이렇게 그 광석 자체로 모은 다음에 나중에 한꺼번에 포충곡괭이를 쫙 다 캐거든요. 그래야지 경험치로도 이제 광물 숫자로도 이득이고 오랫동안 광산을 안 가도 되니까 이득이라서 그렇게 캐는데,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그렇죠. <laughs> 그냥 보이는 대로 닥치고 다 캐고 그냥, 예, 포충곡괭이 귀한 줄 모르고 막 쓰고. 요즘에는 그래도 좀 포충곡괭이 같은 경우에는 멀티플레이에서는 비싼 돈에 팔기도 하더만. 자, 그러면은 레벨 2가 있는데 도박 한 번 더 하고 가죠. 도박을 또 한 번 더 하고, 지금 제가 뭐 하려고 나무 캘려고 했는데! 아, 퍼킹. 예, 나무는 나중에 캐죠. 예, 도박해서 빨리 이 시리즈를, 이 지긋지긋한 파밍 플랫폼 시리즈를 끝내야겠어요. 끝내서 다음에 좀 찍을 거를 넉넉하게 찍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슉. 이거 뭐 많이 하면 된대요. 많이 하면은 주는 거래요. 이거 해볼까요? 보드게임. 합. 하나. 1 나왔는데. 오! 오! 금너겟 4개! 오! 한 번 더. <laughs> 3! 퍽. 아무것도 안 주네요. 꽝인가봐요. 네, 그럼 이거 집어넣고. 집어넣고, 어허허, 이놈의 redstone들. 집어넣고 봅시다. 여기다가, 슉. 배고파서 걷지도 못해, 뛰지를 못해. 이거 소닉 shader 물 그래픽 맘에 들어가지고 깔았는데 정작 파밍 플랫폼이 농작물 키우는 데서 물을 많이 못 보겠네. 예. 이쁘지 않나요? 이거 물 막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는 거 봐요, 이거. 예, 이거 한번 했다가 완전, 예, 개반했어요. 예, 뛰지를 못해. 왜 앞키를, 예, 스프린트를 눌렀는데 뛰지를 못하니. <laughs> 예, 한 개 다 자랐네요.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선인장이 아이템 당하면 사라지죠, 아이템이. 다른 아이템이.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캘 때 조심해서 캐야 돼요. 못 먹으면 그대로 날아가는 거예요. 물론 아이템이 딱, 아이템, 아니, 부시면 아이템화 돼가지고, 저희 그 뭐냐, 좀 뭐라 해야 되죠? 밀쳐가지고 좀 떨어지기 때문에, 밀어서 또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럴 걱정은 많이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사라지는 경우가 없진 않아요. 그러면은 크래프팅을 해서, 하하, 크래프팅해서 집어넣고, 가자, 가자, 가자.
운지! 안녕 세상. 예, 참 오랜만에 써보네요, 이 말. 안녕 세상. 아, 자, 그러면은 이번 편은 더 이상 할 게 없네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애플 마인크래프트 Farming Platform, 몇 화죠? 4화. Farming Platform 4화고요. 다음 편에는 이제 좀 레벨을 많이 모아가지고, 네, 저기 헬기 보이시죠? 저거 약간 보이시나? 예, 여러분들 화질 좀 안 좋아서 안 보일지도 모르는데 저기 헬기 같은 모양이 있어요. 예, 저기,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여기가 유리창이고, 여기 위에 있는 게 프로펠러, 예, 그 다음에 여기 몸체, 그 다음에 여기 뒷부분이 꼬리. 그래서 여기 이렇게 타 올라가면은 거기가 엔딩이래요. 다리를 잇지 못하죠. 자, 그럼 여기까지 애플의 마인크래프트 Farming Platform 4화였고요. 4화 맞죠? 네, 4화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레벨을 좀 많이 모아서 casino에서 제발 좀 이제 저 세컨 팜에 넘어가서 엔딩을 보고 싶어요. 웬만하면 10편 안 넘기고, 이거 좀 세컨 팜 건너가는 거 어떤 게임 해야지 넘어가는 건지, 게임을 많이 해서 VIP가 돼서 넘어가는 건지 아니면 일정 게임에서 당첨돼서 넘어가는 건지, 예, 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다가 좀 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좀 잘 모르다 보니까. 아, 참! 여기에 체스트 있다고 여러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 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기 안에 체스트 있죠. 예, 아이템이 뭐 들어있는지 확인했는데, 아프리카 TV 찍으면서 뭐 있는지 확인했는데, 그래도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리려고 안 꺼내고 있었습니다. 칩! 그 다음에 gold nugget, 그 다음에 몬스터 티켓, glass block. 내 눈! 내가 이거 부셔야 돼요, 위에. 아예, 그 물에서 좀 나와서. 물속에 있으면 캐는 속도가 느려지죠. 예, 빨라진다, 느려지죠. 아, 내 눈! 내 눈! 예. 이게, 소닉 shader가 사용자의 눈을 배려하지 않는 그런, 아니, 그러니까, 물론 눈이 호강하긴 합니다만, 이런 빛 같은 곳에선, 예, 사용자의 제 눈을 존중하지 않아주는 그런. 봐봐, 이거, 와, 이거, 이게 횃불, 이거, 이 횃불 그림자예요. 겁나 예쁘다. 예, 자, 그럼 여기까지 애플 마인크래프트 아스매직 한다 또. Farming Platform. 이거 내가 벌써 세 번째 말하네요. 예, 4편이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